오늘도 도움될 만한 소식 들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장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반등 한번 안 주는 시장, dead cat도 없는 시장. 당연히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는 극단적 공포. 공포 탐욕 지수가 무려 십 포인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번 주 복마감을 하루 앞두고 비트코인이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이대로 힘없이 무너져 내릴 것인지 정말 중요한 주봉 마감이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며칠 전에 나온 소식이었었죠. 지난 백오십오 일간 비트코인 투자한 단타자들 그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공포 분위기가 계속해서 조성이 되니까 단타자들 선택한 방법은 존버가 아니라 물타기가 아니라 손절이었습니다. 다들 손절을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역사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 단타자들이 이렇게 손해를 봤을 때가 저점이었었다 라는 데이터도 있는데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희망회로 살살 돌아가려고 하고는 있으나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미국 투자자들 엄청나게 비트코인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매도세가 그냥 어마어마하다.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 상승을 외쳤었던 미스터 크립토 분석가도 긴장을 할 수밖에는 없다라고 하는데요. 장투자, 단타자 뿐만 아니라 이티에프도 비트를 팔고 있죠. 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오억 이백칠십삼만 달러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블랙락에서만 사억 칠천삼백칠십이만 달러가 빠져 나갔습니다. 기관, 장투자, 단타자 죄다 달려들어가지고 비트를 팔고 있는데 이렇게 매도세가 강하니까 반등이 나오기가 힘든 상황이 아닌가, 그리고 쉽사리 매수를 할 마음도 생기지 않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가운데서도 상남자 마이클 세일러는 지난주에 스트래터지가 매일마다 비트를 샀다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겠죠. 최근에 몇백 개씩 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계속해서 사고 있다. 근데 이를 비트코인 커뮤니티는 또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세일러가 산다고? 그럼 더 떨어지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와 동시에 스트래터지 주가도 지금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트래터지의 순자산가치 multiple 수치가 이를 밑돌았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 회사 스트래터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약화됐거나 스트래터지가 부채, 유동성, 지속성에 대한 리스크, 위기를 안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약세장에 들어설 때마다 나온다라는 스트래터지 파산설 다시 한번 시장에 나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프레네틱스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비트코인 여섯 개를 추매했었다라는 소식 나왔었고, 그리고 하버드 같은 경우는 삼 분기에 비트코인 보유량, 이티에프 보유량을 이백오십칠 퍼센트를 늘렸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양을 매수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 총 가치는 사억 사천이백팔십만 달러까지 늘어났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이 하버드 대학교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일 위까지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엔비디아, 금 등등을 제치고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비트코인.
하버드 대학은 과연 무슨 생각으로 비트를 이렇게 많이 매입을 한 것일까? 똑똑한 사람들이니까 뭔가 있지 않겠느냐? 그런가 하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이렇게 크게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돈나무언니의 아크인베스트 공격적으로 암호화폐 관련주를 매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를 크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만 비트마인 관련된 주식 오백팔십삼만 달러어치를 샀다라고 하고요. 또한 암호화폐 거래소이자 블록체인 기술기업인 불리시 주식 역시 칠만 오천오백십오 주를 샀습니다. 이것만 봤을 때 돈나무언니는 아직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에 하락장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또 다른 고래가 이백오십일 개 비트를 어제 추매를 했는데 이 정도로는 시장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겠죠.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아, 보고 싶지 않은 인물 에릭 도람프가 또 튀어나와가지고 변동성은 나의 친구, 지금이 비트코인을 매수할 기회다라고 또 입방정을 떨었습니다. 참고로 에릭 도람프가 저번 삼 분기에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는 분 계십니까? 그는 이야기하기를 올해 사 분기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믿지 못할 사 분기가 될 것이다. 개떡상 가즈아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믿지 못할 사 분기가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반등 한 번 없이 흘러내리고 있는 비트코인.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바닥이 어디냐? 단기 바닥은 어디이며 장기 바닥은 어디가 될 것인가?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센티멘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바닥이라고 저점을 말하고 있을 때 찐 바닥이 나올 가능성은 적다. 진정한 바닥은 대다수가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할 때 형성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 비트코인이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긴 합니다. 팔만 사천 달러 간드아, 그리고 그 전에 구만 이천 달러대 씨엠이 갭을 메꾸러 간드아, 혹은 칠만 오천 달러 간드아, 육만 달러 간다, 오만 달러 간다, 이렇게 모두가 갑자기 전문가가 되어가지고 바닥 예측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러면 이 조건에 맞는 것 아닌가요? 대다수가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바닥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면은 내일 주봉 마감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봉 마감 최소 구만 팔천삼백 달러 위에서 해줘야 된다. 자, 내일까지 비트가 말아 올려줘야 된다. 해당 가격대까지 못 말아 올리면은 더 낮은 저점을 기록하고야 만다. 그러면은 하락 추세로 본격적으로 접어들 수가 있겠다. 저 같은 경우도 해당 자리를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내일까지 만약에 구만 팔천 달러 위에서 주봉 마감을 할 수 없다라면은 이제는 뭐 하락장으로 접어든 것이구나라고 상정을 하고 이 투자를 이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도 마찬가지고요. 과연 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 정말 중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한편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완전히 하락장에 접어들었다라는 소식을 접하게 되자 여기에 또 설득이 돼가지고 숏 포지션에 엄청나게 몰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만약에 십만 팔백 달러까지만 반등을 해줘도 무려 사십억 달러 상당에 달하는 숏쟁이들이 뚝배기가 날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네요. 이렇게 많이 몰려있는 숏쟁이들을 거래소는 그냥 내버려 둘까? 롱 잡았으니까 숏도 한번 잡으러 가면 좋겠는데, 댄 크립토 트레이드 분석가는 유동성을 봤을 때 지금 십만 달러 아래에 있는 거의 모든 롱쟁이들이 사라졌다. 지금도 꾸역꾸역 롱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긴 한데 큰, 큰 포지션들 같은 경우는 청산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반등하면서 위에 있는 숏쟁이들을 청산시키기 위해서는 단기, 중기적으로다가 가격 구조가 바뀌어야 된다. 구만 사천, 구만 팔천오백, 십만 천 달러, 십만 오백 달러짜리가 중요한 구간이다. 주의 깊게 봐야 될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어서는 비트코인 주봉 기준으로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마다 해당 자리가 바닥이었었다라는 정보 어제 전해드렸었는데요. 어제 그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데드 크로스가 비트가 딱 broadening wedge 맞자마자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설득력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면서 콜린 톡스 crypto 분석가는 지금부터 반등이 나올 것이다. 중요한 점은 이 반등이 전고를 뚫는 상승이 될 것이냐 아니면은 일시적인 반등이 그칠 것이냐, 이것이 중요할 것이다 라고 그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반등 한번 좀 꼭 나와줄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석가 군바 같은 경우는 이번 상승 파동의 조정 피보나치 비율 영 점 육일팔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반면에 크립토 벌브 분석가, 야, 비트코인 하락했을 때 십일만 달러 혹은 십일만 이천 달러까지 반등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럴 희말맹이가 전혀 없다. 그렇게 수요가 약하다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까지 확 언제 미끄러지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수세가 나와주질 않고 있다. 이어서 네브라스카는 군어 분석가는 몇 달째 해당 프랙탈을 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프랙탈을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따라간다. 보아하니 이대로 쭉 따라가게 된다라면은 비트가 팔만 달러 선까지 떨어졌다가 십만 달러까지 반등, 그리고 본격적인 하락이 이어지게 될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더리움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보다 반등 가능성이 더 높지 않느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더리움. 일단 현물 이티에프에서 자금 유출은 발생했습니다. 일억 칠천구백육십육만 달러가 빠져나간 가운데 블랙록에서만 일억 칠천오백삼만 달러가 빠져나가면서 대부분의 유출을 차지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일곱 개의 지갑이 이더리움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매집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세븐 시블링즈라는 별명이 붙었는데요. 그들은 최근에도 천백만 달러를 빌려다가 평단 삼천백사십칠 달러에 삼천사백구십육 개의 이더를 매입을 했습니다. 그들은 시월 십일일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함께 시장이 크게 폭락한 이후에 이더를 계속해서 모아주고 있는데 단 한 번도 매도하지 않은 채로 현재까지 사만 구천이백팔십칠 개의 이더리움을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무엇을 기대하길래 그들은 이더를 이렇게 매입을 하고 있는 것일까?
그런가 하면은 큰 고래 한 마리가 아베에서 십사억 이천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국내에서 전설로 불리는 원효띠 같은 경우도 이더 상승에 베팅을 했었다라고 하는데, 자, 과연 지금부터 이더 뭔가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이더리움 차트 봤을 때 일봉상에서 상승 다이버가 뜨긴 했다라고 합니다. 요거를 기반으로다가 이더가 힘을 좀 한번 쓸 수 있을까? 이더가 비트코인 등등 전부 다 멱살 잡고 견인하는 한이 있더라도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펭구, 펭구 차트를 봤을 때 바닥에 가까운 것 같다. 조만간에 반등 한번 나와줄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세이도 마찬가지인데, 저렇게 알트코인들이 힘을 좀 써주려면은 비트코인 최소 횡보, 그러면서 도미넌스가 좀 빠져줘야 되겠죠. 이왕이면은 다 함께 반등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시장 상황은 좀 많이 힘든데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광조뗏 부탁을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